아, 이건 뭐야, 윤호야?
저기, 저기 가자, 저기.
어, 도자기. 도자기 보러 왔어. <laughs> 이렇게 굳었어. 귀여워. <laughs> 이렇게 굳었어, 윤호가. 어, 조명이 이상했어? 어. 이거 뭐야, 도자기.
퐁퐁퐁.
어, 도자기 신기했어. 그치? 응, 응. <laughs> 귀여워. 응, 어, 길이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응? 이렇게 한 손 잡고 걸 수 있어, 귀여워.
<laughs> 이제 한손 잡건 잘 걷는다, 맞지?
이것도 끝내주지.
응.
윤호야, 저기 봐봐. 저기 많다.
우와, 안에도 가볼까?
윤호, 저기, 윤호. 윤호, 저기.
응. <laughs> 눈이 진짜 동그래졌는데?
이거 사람이 너무 많다.
<laughs> 전세네, 전세. 어, 이거 봐. 왜 힘들어?
예, 그치?
저기 가볼래? 저기, 저기 가보자. 윤호 저기 봐. 이거 봐. 그림자. 그림자 샘다, 이거. 우와. 응, 엄마 그림자 있네. 여기 와봐. 엄마, 엄마 그림자. 이거 봐. 응. 이거 봐. 엄마, 엄마 그림자 만져볼까? 어, 어, 그림자 생겼어. 아, 신기해. 그치? 아, 그림자, 엄마 그림자. 어, 손 잡아보고, 엄마 손. 아, 신기해. 엄마 손. 어, 안 만져지네. 아, 이건 뭐지? 까만까만 그림자네. 엉빵빵빵 움직이네. 응. 엄마 손. 엄마 손. 아, 그럼 먹지 말고. 윤호네. 그치? 응. 아, 눈이 동글동글하다. 그치? 우와, 재밌는 곳이야. 일어나봐, 윤호 걸어다니자, 우리. 어, 봐봐, 신기했어. <laughs> 퍼졌어.
응?
신기, <laughs> 신기한 건 좋은데. 퍼져버렸어, 갑자기. 응. 열심히 걸어가자, 윤호.
내 손? 아빠 손?
되게 신기한가 봐. 아, 저 티비 본다, 저기 있는 거.